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나그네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번에 애니메 레인저가 업데이트를 했다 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빨리 찾아왔습니다. 자, 일단은 업데이트 소식을 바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이번엔 죠죠 업데이트를 한 것 같습니다. Wonder of You 레인저로 출시가 되었고요. 그리고 조타로 오버헤븐이랑 디오 오버헤븐이 리메이크가 되었습니다. 이건 좋은 것 같다. 이건 좋아. 그리고 새로운 게임 모드와 스토리, 그리고 트레이얼, 그리고 번들이 추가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가피라는 유닛도 나왔습니다. 이 가피는 이번에 새로 생긴 게임 모드인 Ascension 이벤트에서 얻으실 수 있는 걸로 보여요. 0.25% 뜨고요. 이 캡슐에서 뭔가 Wonder of You 나올 것 같죠? 제가 지금 좀 한번 해봤는데 제가 최대로 한 거는 2분밖에 안 됩니다. 좀 살짝 빡세다고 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여기 퀘스트 들어가시면은 트레일, 이렇게 토루, 가피, 그리고 조타로가 있습니다. 이걸 있어야 오버헤븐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. 조타로는. 이것도 이건 나중에 만들어서 가져와야겠는데. 그리고 이제 스토리 새로 나온 거, 여기 보시면 스토리가 이제 새로 나왔습니다. 나왔고요. 여기도 새로 출시가 됐다. 여기서 토루 얻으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뭐 딴 건 추가된 건 없다. 일단 디오가 가장 좋아졌는데 디오 이 리메이크는 다음에 한번 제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디오가 나쁘지 않더라고. 근데 아직 길가메시랑 얘네들이 너무 빡세가지고 자리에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이거 말고는 출시된 건 없습니다. 패스도 그대로고, 일단은 레인저가 두 개가 나왔으니까 다 얻어본다 마인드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레인저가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지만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